송원재TV 시작합니다. 영화 서울의 봄, 서울의 봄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누적 관객이 700만을 넘었다. 전두환 정권 시절에 12.12 사태를 다루고 있습니다. 물론 사실과는 많이 다릅니다. 영화니까 극적인 이런 장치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그대로 역사는 아닙니다. 영화니까요. 그런데 민주당과 이재명이 연일 이 전두환 군부 세력과 윤석열 정부의 검찰이 같은 것이다 라고 하면서 군부 독재와 검찰 독재가 비슷한 것이다. 그래서 지금 이 검찰 독재, 윤석열 정부에 연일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일 공격을 하고 있는데 국민의힘에서는 반격하지 않고 있다. 이 부분을 제가 며칠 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반격하는 것이 좋으냐라는 걸, 송영길이 지금 검찰 독재를 공격하고 있는 것, 송영길이 자신이 비리를 저질러서 지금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습니다. 비리를 저지른 사람이, 이 도둑놈이 경찰에게 지금 몽둥이를 휘두르는 이런 꼴입니다. 자기를 수사하는 검찰에 대해서 잘못됐다, 검찰 독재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송영길을 비롯해서 소위 586 세대 민주당의 운동권 세력이 40년 전에 머물러 있다. 이 머리 구조가, 뇌 구조가, 생각이 40년 전에 머물러 있다. 이 부분을 공격해 들어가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제대로 반격을 하지 못하고 있다. 서울의 봄을 가지고, 이 영화를 가지고 이재명과 민주당이 윤석열 정부를 공격하고 있는 것은 가짜뉴스입니다. 40년 전에 생각에 머물러 있는 한심한 수준의 가짜뉴스입니다. 왜 이걸 제대로 반격하지 못하느냐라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조금 있다가 이제 노량이라고 하는 이순신 장군의 노량이라고 하는 이 또 영화가 나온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걸 또 민주당이 반일 감정으로 또 이용을 할 겁니다. 그때도 또 이렇게 당하고 있을 것이냐. 지난번 2020년 총선에서 또 반일전이 나왔습니다. 한일 무역 갈등 당시에 민주당이 이걸 가지고 총선은 한일전이다 이렇게 울고 먹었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민주당에 졌습니다. 또 이렇게 당하고 있을 것이냐. 지금 KBS에서는 역사 드라마죠. 고려 거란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고려가 거란을 상대로 해서 정말 통쾌하게 승리하는, 많은 어려움을 이겨내고 승리하는 그런 드라마입니다. 뭐 이 드라마 자체가 제작이 잘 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워낙 희귀한 강감찬 장군에 대한 이 잘 우리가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그런 드라마여서 상당히 재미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고려 거란 전쟁, 뭐 이런 전쟁을 보면 그러면 중국, 친중국, 문재인 정권, 민주당을 공격하는 소재로 또 쓸 것이냐.
영화와 드라마를 가지고 이 소위 감성팔이고 가짜뉴스입니다. 그러니까 50대 이상의 장년층은 다 압니다. 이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문제는 청년층입니다. 청년층은 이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아직은 잘 모릅니다. 12.12 사태에 대해서. 여기에서 민주당이 노리는 부분이 이겁니다. 또 이 가짜뉴스를 가지고 청년층에게 이게 지금 40년 전에 군부 독재와 검찰 독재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연결이 되느냐? 감성팔이입니다. 연결이 되지를 않습니다. 이걸 연결 지으려고 하는 민주당과 이재명이 40년 전의 생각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이렇게 반격이 되어야 된다. 군부 독재 12.12 사태가 전두환 군부가 잘한 것이다. 이건 반격에 큰 의미가 없습니다. 전두환 군부 세력이 잘못한 것입니다. 그 다음 이 전두환 정권에 대해서 오늘 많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과거에 대학생 시절에 전두환에게 모의재판에서 사형을 구형했던 그 정신은 그대로 있다라는 이야기도 했고, 또 전두환 정권 시절에 그래도 경제는 볼만했다라고 해서 많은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사실은 사실입니다. 전두환 정부가 독재 정권인 건 사실이고 12.12가 군사 쿠데타인 건 사실이지만 전두환 정권의 경제가 잘 됐던 건 또 그대로 사실입니다. 이런 것들을 60대 이상은 이제 다 꿰뚫고 있습니다. 문제는 청년층입니다. 왜 이걸 휘둘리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걸 가지고 전두환 정권이 잘 됐다라는 걸로 반격을 하면 청년층들이 이해를 못합니다. 12.12 사태를 보면서, 그 영화를 보면서 상당 부분이 극적으로 왜곡됐다 하더라도 그런 군부 쿠데타는 있었지 않느냐, 충돌은 있었지 않느냐. 그런데 이걸 전두환이 잘 됐다라고 하면, 그러면 민주당이 이야기하는 이 군사 독재, 군부 독재, 검찰 독재가 뭐 일리가 있는 것인가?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김영삼 정부가 뭐 민주화의 투사였죠. YS는. 또 김영삼 정부가 이 전두환 정권을 법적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역사적으로 사실은 엄단을 했습니다. 김영삼 정부 때의 일입니다. 광주 5.18 문제도 김영삼 때 이 법적으로 민주화 운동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이런 일들을 모두 보수 정권에서 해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런 것입니다. 많은 국민들이, 합리적인 국민들이 지금의 이재명 민주당은 정말 총선을 통해서 정말 경고를 줘야 한다, 폭망시켜야 한다라는 이유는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으로 이어지는 지금 민주당 정권은 40년 전에 머물러 있거나 갈수록 퇴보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역사는 발전하고 있고 우리 국가는 발전하고 있고 국민들의 민도는 계속해서 수준이 올라가고 있는데 어찌 된 것인지 민주당은, 이재명은, 문재인은 정체되어 있거나 퇴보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만 진보인데 좌파는 진보가 아니라 퇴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하게 좀 말씀드리면 덮어놓고 이재명과 민주당은 이번 총선에서 정말 심판해야 된다라고 하는 합리적인 국민들이 많습니다. 반면에 보수 우파, 지금 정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영삼 정부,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윤석열 정부입니다. 많은 잘못도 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변화, 국민의 성숙도, 국가의 발전에 맞추어서 보수 정권은 계속 변화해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대한민국 보수 우파의 장점입니다. 과거에 잘못을 한 것도 있지만 계속해서 변화해 가고 있다. 그런데 진보 좌파는 그대로 40년 전, 50년 전에 머물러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머물러 있다라고 하는 것은 퇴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른 국가, 국민들은 모두 성숙하고 있는데 정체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퇴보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서울의 봄, 40년 전의 군사 독재와 지금 윤석열 정부의 검사 독재가 어떻게 연결이 될 수 있습니까? 40년 전의 대한민국, 지금의 대한민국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40년 전에 지금 머물러 있는 운동권 세력이 만들어낸 가짜뉴스입니다. 감성팔입니다. 왜 여기에 국민의힘이 휘둘리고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느냐? 영화는 영화로만 봐주자. 뭐 이걸로 대응이 되느냐? 청년들을 일단 설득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에 있어서 대국민 메시지, 민주당에 받아치는 것, 한동훈이 그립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한동훈 장관이 지금 국민의힘의 대혁신 변화 바람에 굉장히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장관이 정치권에 본격 등판을 하면 이런 문제에 대해서 명쾌하게 이재명과 민주당의 이런 가짜뉴스에 대해서 박살을 내게 될 겁니다. 그 다음 청년들을 대상으로 해서 지금 뭐 검찰이 하고 있는 것이 독재가 아니라 민주당의 저 집단적인 비리에 대해서 검찰이 공정한 법의 잣대를 대고 있다는 것을 메시지로 설명하게 될 겁니다. 청년들에게. 그 전에 한동훈이 등판하기 전에 국민의힘에서 좀 제대로 이런 부분을 받아쳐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동훈이 그립다, 한동훈이 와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자주 나오게 되는 까닭입니다. 지금 40년 전에 머물러 있는 소위 유시민의 말대로 저렇게 뇌가 썩어 있는, 퇴보하고 있는 저런 대한민국의 진보 좌파를 잘못을 한 부분은 있지만 계속해서 국민들과 함께 발전하고 변화를 거듭해온 보수 우파가 어떻게 대비되는 것인가? 이재명과 민주당의 송영길을 비롯한 저 비리, 저 도둑놈들을 때려잡기 위해서 검찰이 지금 갖은 노력을 다하고 있는 이게 어떻게 검찰 독재냐? 이 설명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불필요하게 여기에서 전두환 군부 독재가 뭐 잘 됐느니 영화가 무슨 왜곡을 하고 있느니 이런 지적은 이 프레임에 말려드는 것입니다. 지금 주 대상은 청년들입니다. 20대, 30대, 40대 잘 모릅니다. 영화를 보니까 그게 좀 영화로 뭐 이렇게 극적으로 왜곡됐다 하더라도 저건 너무 심하잖아. 왜 국민의힘이 저런 걸 비호하지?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한동훈 장관이 등판을 하게 되면 국민의힘 의원들과 함께 한동훈 장관이 당당하게 서울의 봄을 보는 겁니다. 영화를. 노량이 나오면 노량을 보는 겁니다. 고려 거란 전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건 보수우파, 변화를 거듭해온 보수우파의 힘이고 자랑입니다. 사실은. 전두환 군사정권을 극복하고 그 부분을 해결한 것이 YS입니다. 김영삼 정권입니다. 보수 우파 정권이었습니다. 이 또 감성팔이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이상 당할 수 없다. 당해서는 안 된다. 이 부분을 계속할 겁니다. 도둑놈들입니다. 비리를 저지른 놈들입니다. 이런 감성팔이 가짜뉴스가 아니면 선거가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도둑놈은 검찰과 경찰이 때려잡아야 합니다. 검찰과 경찰에 달려드는 놈은 엄벌에 처해야 합니다. 그게 지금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생각하는 공정이고 합리적인 것 아닙니까? 한동훈 장관이 그립다라는 목소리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